또 잡았어.
잡았어.
또 잡았습니다.
아유.
계속해서 볼락만 이렇게 잡아내네요.
아, 이야.
볼락만 이렇게 잡는 기술이 있는 모양이에요.
네, 저한테 있습니다.
어, 어, 어떤 기술입니까?
노하우가 <laughs> 있습니다.
<laughs>
비밀이에요.
아, 비밀이라서 안 가르쳐 준답니다, 여러분. 어쨌든 간에 계속 지금 여섯 마리째 또 어, 볼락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아, 부럽네요. 이렇게 잘 잡아내는 거 보니까. 축하합니다.
네. 아, 여섯 마리째.
거기는 내 끌고 다니더만.
아니요, 안 물었어요. 이야.
힘들던데요.
<laughs>
낚시를 많이 다니시네.
네?
많이 다니시죠.
예.
낚시를.
잡았어요. 또 잡았어요.
또 잡았습니다. 또 잡았어요. 오늘은 계속해서 볼락만 잡네요. 이거 웬일입니까?
예.
이상한 일이 아닙니까? 왜 우럭은 안 나오고 볼락만 나오는지 그 원인을 좀 파악해 주시기 바랍니다.
글쎄, 오늘은, 글쎄, 오늘은 이상하게 진짜 우럭을 잡으려는데 우럭은 안 나고 볼락만 지금 여덟 마리째거든요.
그래요.
예.
그래도 남들 못 잡는 것보다 잘 잡으니까 좋지 뭘 그럽니까?
그렇죠.
예, 자, 장갑 줄까요?
막 가시를 찔러가지고요. 야, 잡았어요. 열 마리째. 우와, 크다. 와, 크다.
어, 자, 오늘 볼락만 열 마리째 이 마도항에서의 방파제에서 낚시를 열 마리로 매듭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수고하신 우리 송여사에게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볼락도 크다. 이게 이번에는 물고 가만히 있는 거야. 참.
어, 나쁜 놈.
음. 자, 방생하겠습니다.
장어 새끼가 나왔습니다. 장어 새끼. 장이가, 장어 새끼가 이렇게 잡히는데 모르고 여태. 이단채비 밑에 바늘에 장어, 실장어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신진도 마도방파제 실장어 한 마리 원투에서 잡았습니다.